황해의 바람과 파도를 함께 가로질러 나가시기를 바랍니다.
One, two, three, smile.
习近平主席到韩国出席亚太经合组织。
친선 활동도 크게 증가했습니다. 이 한중 비즈니스 포럼 개최를 특별하게 생각합니다. 한중 수교 이후 존경하는 한중 경제인 여러분, 물을 건너는 데는 배가 필요하지만 배를 띄울지는 사람이 정한다라는 말이 있다고 합니다. 여기 계신 여러분들이 한중 협력의 배를 띄워주시기 바랍니다. 역사로부터 이어져 온 벽란도 정신을 바탕으로 상품과 사람 그리고 문화교류의 돛을 달고 황해의 바람과 파도를 함께 가로질러 나가시기를 바랍니다.